연금은 첫째, 받기 시작하는 나이, 주택 가격에 따라서 수령 금액이 달라지거든요.
오.
예를 들어서요. 좀 70대부터 받는데 그 시세가 3억이다. 그러면요, 약 90만 원 정도를 받을 수가 있어요.
오.
매월. 세상 떠날 때까지.
아니, 근데 저는 지금 기분이 조금 좋아진 게 75세 이렇게 해가지고 제일 받는 액수가 많아요.
예. 예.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액수가 커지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받는 기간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런 거죠.
아?
<laughs> 네.
아, 그거였구나.
노후자금의 마지막 동아줄 두 번째 부동산 연금인데요. 이건 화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두 번째는 농지연금입니다.
아, 땅 중에서
예.
이게 뭐야?
농지.
몰랐네.
농지연금은 농지를요, 1000평방미터, 그러니까 약 310평 정도 이상 갖고 있고요. 60세 이상이고 5년 이상 영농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받을 자격이 있어요.
아,
그런 사람 만나면 되겠네요, 그럼.
예. 근데
부천에 있는 사람?
그렇게 젊으신데 70, 80대 그런 것 만나도 좋아요?
아, 저 안 젊어요. 안 젊어요. 저 내일 모레 60이에요.
그리고 또요, 농지가 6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이 재산세를 면제받아요. 6억 원 이상이면은 6억까지 그만큼 면제받고 나머지만 내면 되는 거고요. 여러 가지 농지연금은 유리하게 돼 있어요.
6억 안 되네.
그러니까 농민분들은 정말로 농사 짓고 계신 분들은 잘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니 요즘 보면은 이제 은퇴하시고 나서 귀농하시는 분들 주변에서 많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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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있잖아요.
네.
네,
그런 분들이 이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거 외에 또 다른 부동산 연금이 있을까요, 선생님?
네. 예, 화면 보여드릴게요.
산지?
예,
산지?
아, 산지 연금도
산?
산도
예.
있어?
돼요?
산도 돼?
노후자금의 마지막 동아줄 산지연금입니다.
어.
아, 좋은 게 있었고.
그러니까 혹시 조상님들한테 물려받은 산림이 있다.
네.
예, 예.
네.
그걸 잘 활용하면 좋은데요.
네.
다만 이제 하나 이 산지연금은 알아둘 게 뭐냐면은 아무 산이나 되는 게 아니에요. 동네에 있는 산 같은 건 아마 어려울 거예요. 산지연금은 일시에 금액을 다 주는 게 아니고요. 예, 나라에서 그 산지를 사들이는 거거든요.
어.
그리고 10년에 나누어서 매월 지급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농지연금하고 산지연금은 말은 연금인데 그 집을 팔고 또는 산지를 팔고 그 돈을 연금식으로 나눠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